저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양심 그 사단이 했던 일을 이제 되돌아보면서 그때 했던 게 사단에 맞았나?
네. 네.
이걸 한다면 이제 앞으로 어떤 선택을
네.
내릴 때도 인의예지로 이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뭐 질문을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네. 똑같죠.
똑같나요?
네. 뒤에 있는 거는 양심 노트가 안에 두 종류가 있을걸요? 뒤에 있는 게 앞으로 할 걸 결정할 때의 질문이죠.
아,
그거는 그러한가? 했는가에서 한가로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내가 생각하는 그거는 지금 남의 입장을 배려했나? 지금 물어봐야죠. 예. 재밌는 게 그 초기 불경에 보면 똑같은 게 있어요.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 세 가지를 다 부처님이 묻게 해요. 그 라훌라라는 아들한테, 부처님 아들한테 네가 지은 생각이, 말이, 행동이 세 개로 나누어서 질문시키는데 생각이 먼저 시켜요. 너가 하는 과거에 했던 생각이 너에게 해롭고 남에게 해롭고 모두에게 해로웠는지 생각해봐라. 해로웠으면 빨리 참회해라. 말이 똑같이 해요. 행동이 똑같이. 그리고 현재 너가 한 생각이 또 그렇게 물어봐요. 너에게 해롭고 남에게 해롭고 모두에게 해로운가. 예. 그러면 이제 지금 한 일이 이것도 하면 지금 잘못됐으면 참회해라. 근데 이제 과거니 현재니 하는 건 역시 과거죠. 이미 지나간 일이죠. 이제 미래에 대해서는 그럼 앞으로 너가 하려는 그 일이 그 생각이 지금 모두에게 해로운지 이로운지 다 따져봐라. 그래서 해로우면 하지 마라. 이로우면 해라.
만약에 네 사람이 있는데, 네 사람이 있는데 두 사람한테는 해롭고 두 사람한테는 이로워요.
이거죠. 예? 예. 예. 예.
근데 그거를 꼭 그래도 해도 되나요?
아니죠.
해를 받으면.
그거는 양심에게 물어봐야죠. 그 수리타산 하시는 건 이미 양심이 아닙니다. 양심은 자명하냐 찜찜하냐 하는 양심의 그 울림을 듣는 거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하면서 말하면서 자명하시던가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던가요? 아닌 것 같으면 왜 아닌 것 같았나요? 그걸 파고 들어가야 돼요. 그걸 흡족하게 조건을 바꿔놔야만 돼요. 내 안에서 흡족하게.
그러니까 이게 양심, 겉은 비슷한데 양심이 아닌 게 단순한 이렇게 모두에게 이로운 것이 제일 양심적인 거다. 그게 맞는 말인데도 묘하게 달라요. 그게 분명히 맞는 말이거든요. 가장 양심적인 건 모두에게 제일 이로워야 되는데 단순히 우리가 수리로 계산해서 이게 제일 이로우니까 해 하는 그 마음은 양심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러면 손해본 사람한테 손해를 강요하는 거죠. 야, 이게 전체가 제일 이롭대. 너희들 참아. 그러면 양심이 아니거든요. 분명히 양심은 그 소수의 마음도 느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분명히 어쩔 수 없이 하더라도 아파하면서 뭔가 그들을 위한 배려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 단순 계산을 하고 다수가 뭐죠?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 그 말 자체는 맞아요. 그런데 묘하게 달라요. 그러니까 같은 일을 하는 것 같은데 마음의 차원이 둘이 달라요. 그래서 보살은 양심의 울림을 계속 느끼면서 살아가는 사람이지 단순히 이렇게 계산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꼭 비슷하죠. 늘 공익을 위하고 늘 모두를 위한다고 하는데 이상하게 그 사람은 되게 차가울 수도 있어요. 냉정하고 이러면은 또 문제가 있어요. 그 냉정함이라는 게 에고에 흔들리지 않는 냉정함이어야 되는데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냉정한 거죠. 다른 사람에 대해서 냉정한. 단순히 그런 거는 우리가 보면은 이제 꼭 양심 같아 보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양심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딜레마를 깰 수가 없어요. 일반 학자들이. 양심은 모두에게 이로운 거야 된다. 부처님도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모두에게 이로우면 선, 모두에게 해로우면 악 이랬는데 그러면 계산을 해보니까 모두가 다 좋을 수는 없거든요. 일부는 손해를 봐야 되거든요. 그럼 계산을 때려서 이 안이 더 많은 사람한테 이로우니까 이 안이 제일 양심적이네. 합시다 하면 분명히 이 말은 양심적인 것 같은데 그 마음에서 결정이 나요. 양심적이냐 아니냐는. 왜냐? 그러면 이 사람은 벌써 사람들을 벌써 수단시하면서 단순한 숫자 노름으로 계산하고 이걸 계산해서 이게 더 이익이네. 이게 더 내가 머리 좋지. 나 빨리 계산해서 이렇게 훌륭한 일을 했지. 나를 칭찬해줘. 이런 욕심으로 이걸 하게 돼요. 그러면 양심의 소리를 듣고 하는 게 아니고. 그랬을 때 카르마가 좋게 발생할 수가 없죠. 우리 생각부터 다 카르마에 적용되기 때문에 양심이냐 아니냐는요. 그 마음에서 결정이 나요, 사실. 그래서 이 마음부터 양심의 소리를 따를 때 양심이기 때문에 이 미묘한 얘기를 이걸 알아들으면 사실은 영성의 어떤 심오한 세계를 볼 수가 있는 거고 이 말을 못 알아들으면 계속 겉돌게 돼 있어요. 미묘하게 같은데 다른 말이기 때문에.
양심 노트를 써도요, 누구는 머리로 써요. 내가 이렇게 분석을 잘해, 나를. 쫙 해서 막 명문을 쓸 수도 있어요. 그게 양심적인 게 아니에요. 가슴에 울리는 그 양심의 느낌을 정확히 들은 사람이 제일 잘 쓴 거지. 아주 자아 비판도 잘하고 막. 자아 비판도요, 자꾸 해라 해라 하면 진짜 잘해요. 중국이나 북한 그 자아 비판하는 거 보면 정말 막 누가 들어도 정말 비판 잘했네 하게 자기를 냉정히 까는데 그게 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전혀 다른 거거든요. 그럼 그 사람들이 그 북한이나 중국 공산당에서 자아 비판하고 뭐 하는 게 그럼 양심 노트랑 뭐가 다르냐라고 어떤 사람은 할 수도 있는 거죠. 자아를 그렇게 냉정히 비판하는. 그런데 그 사람이 도인이 되나요? 안 되거든요. 겁에 질려서 살라고 자신의 어떤 욕심 때문에 하는 그런 양심 비판이 돼서는 안 되고, 옳은다 괜찮다라고 우리가 깨어있으면 이놈이 양심이라는 게 이놈은 절대 남을 해코지하려는 게 없거든요. 그 상태에서 우리가 한 생각을 일으켜서 고민해보면 이 생각이 뭔가 남을 해치려고 하면 미묘, 이거는 이상한 거예요. 깨어서 생각을 하면요, 인의예지를 어기는 쪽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면 찜찜해져요. 인의예지를 따르는 쪽으로 생각을 하면 되게 편해져요. 이건 실험을 통해서 겪으셔야 돼요. 이건 제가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라는 것도 아니고 깨어서 생각을 해보시고 그냥 무지와 욕심에 빠져있는 에고 상태에서 그냥 생각해 보시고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알아요. 깨어서 생각하시면요, 더 공정해지고 좋은 의미로 냉정해져요. 자신의 사욕에 흔들리지 않고. 왜냐면 욕심과 무지가 되게 좀 뭐죠? 좀 잡혀 있달까요? 이렇게 제약돼 있기 때문에 생각하실 때 훨씬 자유롭게 해요. 그리고 내가 나를 냉정히 비판해요. 내 잘못된 게 잘 보여요. 그 상태에서. 신기하게 더 지혜로워진 거죠. 깨어있기만 했는데 더 지혜로워졌고, 깨어있기만 했는데 이상하게 남한테 피해 줄 거를 생각했을 때 되게 좀 더 견디기 힘들어져요. 이걸 보고 우리가 참나 안에 인의예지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안 그런 방식으로는 알 수가 없어요. 이상하게 깨어서 해보면 그렇게 됩니다. 생각, 감정, 오감이 참나에서 나왔다는 것도 어떻게 확인합니까? 많은 분들이 물어보지만 참나 상태에서 한 생각을 일으켜보세요. 그 참나 상태에서는 시공도 생각, 감정도 없잖아요. 근데 분명히 참나에서 뭔가 하나가 움직여서 한번 에너지가 더 다운이 되면서 생각이 일어나고 감정이 일어나거든요. 이걸 자꾸 겪어보는 수밖에 다른 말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번에도 우주가 어디서 나왔습니까? 우주는 모르겠고 우리 마음은 우주가 있든지 없든지 우리가 마음이 없으면 우주를 인식할 수가 없습니다. 우주에 아무리 색깔이 휘황찬란해도 우리 마음에 그 색을 표현할 수 있는 어떤 수단이 없다면, 우리 마음이 색으로 표현이 안 되는 존재라면 우리는 그 색을 읽어낼 수가 없죠. 우리 뇌에서 다시 재구성해서 보는 건데.
그래서 우리 마음에 있는 색을 보고 있는 거. 여기 사실은요, 색즉시공, 공즉시색을 다르게 풀면요, 저 색깔은 지금 보고 계시는 모든 색깔은 본래 참나라는 겁니다. 공하다. 다른 말로 하면 참나에서, 즉 참나에서 일어난 작용이라는 겁니다. 색깔을 인식한다는 것 자체가. 그렇죠? 오감이 다 여러분 마음인데 오감의 작용이거든요. 생각한다는 거, 색수상행식 중에 수는 느낌이죠. 감정도 공하다, 참나의 작용이다. 상행식은 다 생각입니다. 생각도 참나의 작용. 생각, 감정, 오감을 불교에서 오온이라고 하는데 이 모든 것들이 공의 작용이라는 건요. 참나에서 나왔지 어디서 나왔냐는 겁니다. 그렇죠? 요건 당연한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좋은 카르마를 지으려면요. 이게 재밌는 건데 좋은 카르마를 지으려면 생각, 감정, 오감을 잘 경영해야 되는데 생각, 감정, 오감이 주도권을 에고한테 줬단 말이죠. 우주가. 참나가 경영을 하면 좋을 텐데 에고한테 줬더니 에고가 어떻게 경영하냐면 탐진치로 경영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생각으로, 감정으로, 오감이라는 게 우리 말과 행동으로 뭔가 이렇게 표현할 때 엉망으로 업을 짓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이제 인간으로서 고뇌가 난 어떻게 해야 제일 자명한 업을 지을까? 찜찜하지 않을까? 근데 그 기준을 다른 데서 구한다는 게 어리석은 짓이죠. 생각, 감정, 오감 우리가 만들었나요? 참나에서 나왔지. 참나에서 그냥 나왔지 우리가 만든 적이 없어요. 참나 상태로 여러분이 아무리 참나 상태로 계셔도 그냥 다시 나와 있어요. 생각, 감정, 오감이 그냥 자동으로 일어나요. 참나는요, 반드시 생각, 감정, 오감을 통해 자기를 표현하려고 합니다. 요게 색즉시 공, 공즉시 색이란 뜻이에요. 색을 근원을 추적해보면 공, 참나에서 나왔는데 공, 참나란 놈은 꼭 색으로 다시 나오더라는 겁니다. 수상행식도 또 역부여시, 수상행식도 다 똑같다. 똑같은데 생략하겠다 그랬으니까 수상행식을 다 대입해봐도 수즉시 공, 느낌도 분명히 공에서 나왔는데 공은 반드시 수로 나오더라. 느낌으로 자신을 드러내더라. 결국 이렇게 돼버리면요. 생각, 감정, 오감이라는 건 다 나온 자리가 참나고 거기서 나와서 지금 돌아가는데 그 돌아가는 색깔이 마음에 안 들고 그 감정이 내 마음에 안 들고 에고 뜻에 안 맞고 하는 생각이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우린 답답해하는데 그러면 에고가 다 주도권을 잡은 것 같은데 왜 안 되느냐? 에고는요, 선택을 할 수 있을 뿐이지 카르마를 피할 수가 없더라는 거죠. 자기가 해놓은 생각의 결과를 자기가 또 받더라는 거죠. 관찰해보면. 에고가 마음대로 못해요. 선택을 할 수 있을 뿐이에요.
돌아오는 결과를 막을 수는 없다고요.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나쁜 생각을 해요. 그럼 다 나를 욕해요. 그걸 내가 막을 수가 없어요. 분명히 내 마음인데 내 마음 안에 다른 사람도 똑같이 그 반응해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이게 사이버 게임 같아서 내가 한번 실수한 걸 상대방들이 막 나한테 뭐라고 하는데 사실 다 나는 내 모니터만 보고 있고 각자 자기 모니터만 보고 있지만 상대방의 반응이 결국 내 모니터에 그대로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막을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분명히 내 마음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마음대로 못해요. 분명히 내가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지만 내 뜻대로 되진 않아요. 공식을 존중해줘야 된다는 것도 나오고. 그럼 그 올바른 공식, 어떤 게 선업이 되고 어떤 게 악업이 되는지, 어떤 게 좋은 결과를 낳고 어떤 게 나쁜 결과를 낳는지 연구를 해야 되는데 그 기준은 결국 어디서 구해야 되냐면요. 생각, 감정, 오감 만든 자리에서 찾아야지 우리는 몰라요, 에고는. 우리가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이렇게 하면 우주가 잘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하면 선이지 않을까? 우리가 백날 얘기해도 <laughs> 소용이 없죠. 그 만든 자리가 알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참나로 깨어가지고 그 답은 이거예요. 늘 깨어서 생각하고 깨어서 말하고 깨어서 감정을 느끼고 해보세요. 깨어있지 않을 때랑 깨어있을 때랑 이 차이에서 우리가 참나가 뭘 원하는지 읽어내야 되는 거예요. 참나한테 주도권을 맡긴 거거든요. 깨어있다는 거는. 에고가 깨어있지 못하다는 건요. 에고 마음대로 한다는 거예요. 요거 좋은 생각이네 하고 밀어붙여요. 그런데 카르마가 안 좋게 돌아와요. 이게 이런 일이 비일비재한데 딱 깨어서 생각을 하면요. 초연해지면서 묘하게 자명한 거랑 찜찜한 게 잘 느껴지고 요 생각을 하면 누가 괴롭겠다도 잘 느껴져요. 요 생각하면 누군가는 피해를 보겠네. 그게 싫어서 누군가가 나 같고 나 같은 누군가가 또 다른 나인 누군가가 괴로움을 겪는 게 싫어서 이번에 인간이 양심 있니 없니 하지만요. 세월호 사건 같이 어린애들이 그렇게 많이 죽어버린 사건이에요. 전 세계가 못 견뎌합니다. 지금 그 얘기를. 전 세계가 못 견뎌요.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만으로도 못 견뎌요. 양심이 있어서. 양심이라는 게 신기하죠. 아이고 내 일 아니네. 다행이네. 누군가는 죽는데 누군가는요 비참하게 죽는데 나는 살아서 이렇게 즐기니 내가 훨씬 행복하고 더 내 삶이 더 값져졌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 아주 에고이스트라면. 그런데 그런 에고이스트도요. 그 안에 양심이 일말이라도 작동하면요. 다 뭔가 우울해져요. 찜찜해져요. 북한에서도 좀 뭐죠? 뭐 어떻게 돕겠다든가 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못 견뎌요. 이런 얘기는 아무도. 신기하죠. 이 양심 안에서요. 인류가 하나 될 수 있는 이유가 이겁니다. 양심만 지켜주면 인류는 아무 일이 없거든요. 그럼 괴로울 일이 없어요, 사실은. 에고 뜻대로 안 되는 부분은요, 감수해야 될 일이고 누구도 그건 안 되는 거니까. 하지만 이 양심이 어긋났을 때는 사람 못 견딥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들썩하는 것도요. 양심이 어긋난 일들이 이번에 너무 많이 일어났거든요.
그러니까 이 양심이, 이미 양심은 자기 기준을 갖고 있어요. 그게 사실은 참나기 때문에 깨어서 생각을 해보면 어긋난 게 있으면 바로 잡힌다는 거죠. 이 짓을 자꾸 하다 보면요, 참나는 분명히 자기가 원하는 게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텅 빈 것 같지만, 텅 빈 것 같아서 공이라고 하지만 공인데 색수상행식, 생각, 감정, 오감을 다 내놨죠. 생각, 감정, 오감을 그냥 자동으로 텅 내놓을 자리면요, 어떻게 써야 된다는 것도 다 갖고 있어요. 거기다 기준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서 생각해보고 깨어서 말하고 깨어서 행동하고 깨어서 양심을 성찰하고 깨어서 자기가 한 생각, 말, 행동을 반성해보고 이거밖에 없어요. 이걸 하면요, 공식이 알아져요. 하나씩 하나씩 자명하게 이건 진짜 하면 안 됐어. 이거는 정말 잘한 짓이야 하는 거. 추려나가다 보면요, 거기에 담긴 메시지가 불교에서 말하면 육바라밀이고 유교로 말하면 인의예지가 딱 담겨 있다는 걸 알아요. 이걸 알 때 일지보살이에요. 여기까지 실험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과학자랑 똑같은 거예요. 철학자는 영혼이 실험실이에요. 자기 마음이. 마음을 가지고 계속 실험을 해서 이거 여기까지 답을 딱 알아냈을 때 여러분이 일지보살이 됩니다. 그래서 일지보살이 되고 나면 이제 알아버렸기 때문에 다른 말은 누가 뭐라고 해도 이제 흔들리질 않아요. 누가 뭐라고 해도 됐고 양심 어기면 안 좋은 일이 일어나. 불에다 손 넣으면 타듯이 당신이 생각, 감정, 오감으로 몰래 남들 모르게 양심을 어기더라도 반드시 그 결과는 돌아와. 왜? 우주가 알고 있기 때문에. 참나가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한 모든 생각, 감정, 오감은 참나가 알아차리고 있잖아요. 참나를 속일 수는 없어요. 참나가 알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그 알 수 없는 힘으로, 그걸 무의의 힘이라고 하죠. 이 무의법으로 인해서 뭔가 분명히 작용이 없는 것 같은데도 텅 비어서 반드시 그렇게 만들어놔요. 원수는 애나무다리에서 만나게 딱 만들어놔요. 무섭죠? 풀으라고. 참나가 그러니까 텅 빈 것 같은데 무서운 자리예요. 그래서 텅 빈 마음을 갖고 있는데도 내 생각이 바뀌어버리고 감정이 괴로웠던 게 편안해지고 몸이 힘들었던 게 이완돼요. 이게 알 수 없는 힘이에요. 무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나는 생각이 바뀌고 감정이 바뀌고 몸이 바뀌어요. 이런 걸 매일 체험하면서 우주는, 참나는 균형을 만드는 자리고 그 균형을 잡으려다 보니까 그게 카르마 법칙이구나 하는 걸 알게 돼요. 누가 뭔 짓을 한 거에 대해서 다시 원점으로, 원형으로 돌려놓으려는 힘이 분명히 작용하는, 반성할 기회를 계속 만들어줘서 스스로 그 문제를 해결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옥도 필요한 이유가 죄를 짓는 사람이 있으니까 지옥도 필요한 거죠. 죄를 안 지으면 지옥이 필요가 없죠.
참나가 사람들을 괴롭히려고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요, 우리가 조금만 죄를 지어도 지옥 갈 필요가 없는 게 <laughs> 죄를 지어도 지옥 가기 전에 이미 사는 동안 악몽을 꾸고 계속 자기 마음에서 괴롭힘을 당해요. 그게 지옥이에요. 누가 와서 괴롭히는 게 아니라 참나가 그렇게 만들어요. 계속 괴로움을 느끼게. 꿈속에서는 누가 와서 괴롭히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이제 그게 사람이든 아니든 꿈속의 사람들이 다 진짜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사람을 만들어서 자기를 또 괴롭혀요. 참나의 형벌이에요. 이 카르마 법칙이 있기 때문에 선을 계속 해버리고 악을 줄여나가는 사람만이 자유로울 수 있어요. 그 사람이 얻는 자유는 일반인이 짐작을 못하죠. 이런 게 진짜 수행입니다. 이렇게 마음을 경영할 수 있느냐. 이게 일체유심조를 알고 쓰는 거고요. 이게 진짜 반야바라밀을 쓰는 건데 누가 그렇게 댓글 달았던데요. 제가 이런 물리학에서 말한 과학자들이 뭐 입자 쪼개고 뭐 쪼개서 공하다라고 얘기하는 거, 그거 반야심경의 공 아닙니다 했더니 그 말을 듣고 아, 역시 윤홍식도 글로 배웠구나. 과학을 이해 못하고 고전에 갇혀있구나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분이 지금 우리가 한 얘기를 지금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다는 증거죠. 진짜 공은 참나라는 얘기를 이해를 못하니까. 예, 과학이 그렇게 밝혀놨는데 우주가 공하다고. 원자고 뭐고 다 쪼개다 보면 진공에너지만 남는다고 다 밝혔는데 피터팬이 그걸 반대하는구나. 우습게 보는구나. 예, 피터팬 경전이나 보는 사람인가 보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던데 진짜 공은요, 참나만이 공이에요. 우주에 공한 게 어디 있어요. 진공도 공하지 않아요. 진공도 누가 알아차리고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알아차리는 자리가 제일 공하죠. 알아차리는 자리를 정확히 내 내면에서 알고 나면요, 우주 전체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알 수 있어요. 우주적인 신이 있다면요, 그 신은 우주 전체를 통으로 알아차리고 있는 자리예요. 그 알아차림만으로 우주를 다 굴리고 있어요. 우리는 형이하학적 사고 세계를 사니까 형이하학 세계만 익숙해가지고 우주 신이 뭔가 있어서 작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알아차림으로 존재하고 그런 무의의 텅 빈 존재만으로 우주는 그 참나의 뜻대로 굴러가고 있어요. 차원이 다른 세계 얘기예요, 그건. 그게 진짜 공인데 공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너무 인간적으로 형이하의 세계로 이해하려고 하니까 하나님 뭘 만들고 계시고 어디 앉아 계시고 이런 상상을 하는 겁니다. 차원이 다른. 그건 우리가 3차원에서 4차원 이해 못하듯이 고차원의 얘기인데요.
그 고차원의 존재만으로 이 저차원은 다 영향을 받고 있어요. 그 고차원의 존재가 무슨 짓을 하는지 우리 눈에는 안 보여요. 그거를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안에도 그 똑같은 차원이 있어요. 우리가 신의 분신들이기 때문에 그 신을 각자 마음속에 갖고 있어요. 그 여러분 마음의 중심에 신이 있어요. 여러분 마음이 이렇게 있어요. 이 그림처럼. 가운데 중심점이 있고 주변이 있죠. 생각, 감정, 오감의 이 작용의 범위가 있고 가운데 중심점이 있어요. 이 참나에서 여러분 혼이 하나 탄생한 겁니다. 우주에 지금 끝없이 혼이 탄생되고 있을 수 있어요. 직접 제가 못 봤으니까 모르지만 끝없이 새로운 영혼들이 탄생되지 않을까요? 그 먼저 선배 영혼들이 혼은 이렇게 다루는 거야 하고 딱 보여줘야 되는데 먼저 태어나기만 했지 더 헤매고 있는 분은 <laughs> 후배 영혼한테 배워야 될 수도 있죠. 영혼이 새로 태어났더라도 척척척 생각, 감정, 오감을 잘 경영하고 있으면 그 양반이 더 선배죠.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걸로 우주를 이렇게 이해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다 여러분들이 체험 가능한 영역입니다. 그 우주의 영혼 이런 거, 영혼의 나이 이런 거 말고 자기 마음을 계속 관찰해 보세요. 깨어서 느껴보고, 깨어 있기만 해보고, 깨어서 생각, 감정, 오감과 같이 있어보고, 이렇게 계속 이 실험을 통해서 조금씩 실마리를 하나씩 풀어가야 돼요. 오늘 한 얘기도 그냥 갑자기 한 얘기지만 이게 마음의 이 과학이고 철학입니다. 요 마음의 현상을 이해하고 마음의 원리를 이해해야만, 근본적인 원리까지 이해를 해야만 우리가 카르마를 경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카르마를 경영하려면 희노애락, 생각, 감정, 오감의 그 중심, 그게 모두가 나온 자리인 참나 자리를 모르면 답이 안 나오고, 참나 자리만 알아도 안 되고, 참나와의 입장에서 생각, 감정, 오감을 경영하는 법을 찾아내요. 다른 거 없어요. 양심 분석. 참나 찾는 법은 몰라. 참나 입장에서 생각, 감정, 오감 경영하는 법은 양심 분석, 자명. 그래서 몰라와 자명, 몰라와 양심만 단단히 이해하시면 여러분 누구나 달인이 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 경영해보세요. 이렇게 되나 안 되나. 뭔 신비한 거 찾지 마시고 경영을 해보세요. 진짜. 화낼 거 참을 수 있나? 답이 안 나오는 거 결론 낼 수 있나? 이거를 계속 연구하셔야만, 이거는 연구하시면서 체험적으로 느끼는 거예요. 이 진정한 철학을. 본인이 실험을 해야 돼요. 본인 우주에서 일어난 일이에요. 제 우주에서 아무리 실험이 돼서 제 마음이 성인처럼 광명해졌다고 해도 여러분 마음은 여러분이 만들어내야 돼요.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자극은 드릴 수 있지만 결정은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주의 주인은 여러분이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선택을 안 하시면 우주가 다 성불해도 여러분 마음은 지옥이 펼쳐질 수 있어요.
무섭죠. 남들 된다고 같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자기가 풀어야 돼요. 공식이 그렇잖아요. 성인들 계신 곳에 여러분 가면 자동으로 성인 될까요? 안 돼요. 여러분 혼자 괴로워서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 그 가운데. 다 지복을 느끼는데 혼자 고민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음은 지금 지옥에 있거든요. 이렇게 보세요. 재밌잖아요. 지금 몸은 여기 같이 있죠. 마음은 어느 차원에 계실까요? 지금? 천국에 계십니까? 지옥에 계십니까? 마음이 있는 차원대는 틀려요. 영성의 차원도 틀리고요. 여러분이 계시는 그 차원도 틀려요. 영성의 깊이도 다르고요. 우리 마음은 몸뚱이야 50보 100보인데 병이 있든 없든 마음은요. 영혼의 깊이가 다르고요. 나이가 다르고 성숙도가 다르고 살고 있는 차원대가 틀려요. 그 육도라는 게 결국 마음의 차원이에요. 저 축생, 짐승 수준의 차원이고 악의, 욕심, 갈망에 빠져있는 차원이고 뭐죠? 지옥. 예. 괴롭기만 한, 조금의 희망도 없고 괴롭기만 한 차원도 있고 지옥이 제일 세죠. 지옥, 축생, 아귀. 그 다음에 또 뭐죠? 수라의 세계. 남하고 싸우면서 그 승부에 집착하고 있는, 남을 이기는, 분노에 빠져있는 그 상태. 수라의 세계. 그 다음 인간의 세계. 수라도 원래 천신이라 하늘나라의 세계인데 보통 이제 좀 문제 있는 세계로 많이 얘기를 해요. 신들 중에 좀 문제 있는 신들로 지목되다 보니까 인간의 세계. 그러니까 아수라장 그러죠. 아수라가 원래 다 천신이거든요. 그런데 신들인데 안 좋은 이제 신이 돼서 안 좋은 차원을 상징하게 됐어요. 아수라의 세계, 인간의 세계, 그 다음에 천인, 하늘나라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천국의 세계. 그 천국이요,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인간계 넘어가 다 천국이고요. 그 중에 제일 좋은 천국이 있고, 그냥 영혼들이 가는 세계도 다 천이라고 봐요. 천국이라고. 요렇게 해서 차원대가 있. 천국 안에도 또 스펙트럼이 어마어마하겠죠. 아주 초보적인 그 좀 덜 닦인 영혼들이 사는, 그래도 인간으로 잘 살아서 저기 나쁜 데로 안 가고 좋은 데로 온 영혼이 있겠지만 그 영혼의 깊이도 저기 부처님들이 사는 세계까지 생각하면 얼마나 차원이, 진정한 극락까지 생각하면 크겠죠. 여러분이 깨어 계시고요, 공부하시고 늘 올바른 양심적 판단하실 때는요, 여러분 마음은 이미 천국에 계시는 거예요. 극락에. 아주 극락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늘나라에 계신 거예요. 하늘나라에 사세요. 지금부터. 마음은 여러 차원이 있습니다. 마음이 지금 괴로워 죽겠으면 이 지옥에 가 계신 수도 있고, 분노에 휩싸여서 남하고 싸울 때는 수라의 세계에 가 계신 거고, 욕망에 빠져 계실 때는 악의 세계에 가 계신 거고, 짐승들이나 하는 정도 차원으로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살고 계시면 축생의 세계에 살고 계신 거고. 마음은요, 왔다 갔다 합니다. 재밌는 거는 마음은 형체가 없으니까 지옥에 갔다 금방 천국에 갈 수도 있죠. 한 생각 돌려먹으면. 그래서 마음의 차원을 계속 관리하시면 카르마 경영을 잘하고 계신 게 아닐까요? 그런 면에서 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